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치주 당대표 발표날의 흐름과 차트만 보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표가 당대표로 선출되는 날이었는데요. 이날 세 시에 당대표 발표가 확정된다는 소리가 있었고요. 그럼 이날 홍준표 관련주와 윤석열 관련주가 굉장히 시세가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왜냐면 두 대표 중 누가 당선될지 확실하게 몰랐기 때문이죠. 일단 덕성, 윤석열 관련주로 엮여있는 덕성이라는 종목인데 시가의 가격을 체크를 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날 봉에 마우스를 클릭하면 시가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그 시작 가격에다가 체크를 하고 분봉상 시작 가격이 어, 어디에서 시작됐나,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시작 가격이고요. 이날 아홉 시, 아홉 시경에 이제 시작 가격이 형성이 된 거죠. 몇 월 며칠 아홉 시에 시작 가격이 형성이 됐는지 그날 주가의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서 일봉, 일봉상 시작 가격을 긋고 분봉에다가 똑같이 시작 가격을 그은 다음에 그 날짜에다가 어디 부분인지 찾아서 표식을 해 두었습니다. 장이 시작하면서 분봉상에 보면 저번에 말씀드린 지지와 저항 라인에서 시세가 박스권을 그리면서 형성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대는 홍준표를 지지하냐 윤석열을 지지하냐에 따라서 시세가 계속 조금씩 올라가는 어, 형상을 보였고요. 계속해서 지금 주가 복귀창을 보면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크게 변화는 없이 흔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습니다. 테마 관련, 정치 관련 해서 이런 테마가 붙고 그날 세 시에 확실하게 발표한다는 어, 기대가 있었던 종목인데, 기대가 있을 때는 계속 흔들었어도 계속 상승 추세를 그려 나갔죠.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것을 상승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상승 추세라고 합니다. <coughs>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다가 저기 십사 시경에 보면 한순간에 폭락을 줬습니다. 한순간에 폭락을 줬어요. 왜냐? 젊은 층의 지지도가 홍준표가 높다라는 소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세력이라고 하죠. 저는 뭐 세력과 주포를 눈으로 본 적은 없지만 그 사람들이 저기서 흔들었을 겁니다. 물론 개미들의 심리도 더해져서 흔들렸겠지만 십사 시에 폭락을 줬다가 다시 급등하는 흐름, 여기서 흔들면서 완전히 가격이 왔다 갔다 많이 하죠. 시세 복귀 호가창 보면 급락을 시켰다가 한 번에 이만 구천 원까지 급등을 시켜버립니다. 요때 십오 시 가까이 되는 시간 십오 시였죠. 십오 시에 윤석열 대표가 당대표가 됐다는 확정이 들면서 이만 구천 원까지 한순간에 올려버립니다. 이만 구천 원에 한순간에 올려버렸다가 급락을 시키면서 이제 장 마감이 되는 흐름을 이제 지켜보는 건데, 차트가 물론 좋으면은 차트가 물론 중요하긴 합니다. 어, 차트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차트만 볼 것이 아니라 차트는 이제 주식을 할 때 참고하는 관점일 뿐이고 이런 시야를 넓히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정치 관련해서 당대표 선출하는 날 이러한 영상을 올리지만 다음 정치 당대표 선출날이라든 뭐 이런 구간에 참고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이날 십오 시에 발표가 있었고 홍준표냐 윤석열이냐 누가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주가를 떨궜다가 당대표가 확정되면서 주가를 급등시켰다가 급락을 시킵니다. 아마 홍준표 관련주 같은 경우는 제가 살펴보진 않았는데 그 흐름들을 참고하셔서 정치 테마 시즌에 이러한 흐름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록을 해두시는 게 바로 경험치예요. 주식에서 경험치. 주식에서 왜 경험치가 중요하냐? 여름 되면 뭐가 올라가겠어? 전기 관련주가 올라가고, 어? 정치 테마면 요런 정치주가 또 올라가는 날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 어떤 식으로 떨구는지 이런 것들을 보란 말이죠. 차트만 보면 안 되는 이유라는 것이 차트를 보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차트를 참고하고 거기에다가 추가적인 관점을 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차트만 보면 안 되는 거고 차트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해서 요런 시야를 넓혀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세력들을 눈으로 본 적은 없지만 어, 세력들의 올리는 흐름을 캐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확률적으로 높은 확률로. 주식은 대응을 하는 영역이고 확률적으로 높은 확률에 내가 베팅을 할 수 있는 또는 투자를 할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서 만약에 그 계획대로 가지 않는다면 손절하는 것이 주식이고요. 원칙대로 해야 되는 것이 주식입니다. 한순간에 완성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꾸준하게 꾸준하게 경험치를 쌓으시고요. 계속 공부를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흐름이 보이고 그 흐름이 보이면 큰 돈이 되어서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모든 분야든 마찬가지지만 이 주식이란 분야는요, 꾸준하게, 꾸준한 노력, 노력만 하면 안 되죠. 계속 확률이 수익이 나는 쪽으로 높은 쪽으로 연구를 하셔야 어, 크게 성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겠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 또한 그 길을 향해서 경험치를 쌓고 계속해서 달려가는 중이고 제 이런 노하우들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저 또한 제 매매 영상을 올리면서 제가 제 매매 복귀를 하는 취지에서 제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주식에는 정년퇴직이 없습니다. 주식은 힘들고 전재산을 탕진하고 노숙자가 되신 분들도 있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투자를 하는 법, 그리고 내가 순간적으로 손절을 하고 대응하는 법을 익히신다면 어느 직장 다니는 것보다 정말 안전하고 어, 꾸준하게 벌이를 하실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